아이고, <laughs> 아이고, 쉽지 않다.
예, 모르지가 않네.
네, 발리에서 인터넷으로 성공하기가 진짜 쉽지 않아요. <laughs> 네, 여러분 들리시나요? 임지은님? 네, 그리고 아까 대만에서 접속하셨던 것 같은데? 네, 네.
인정입니다.
인사해주세요. 대만 인사해주세요.
누나, 안녕하세요.
네, 얼마 전에 대만 갔다 오셨잖아요.
네, 얼마 전에 참 우리가 밥을 해먹고 같이 다 지낸 지가 참 엊그제 같은데, 제가 벌써 발리로 왔다가 호주를 갔다가 다시 발리로 와서 25일 날, 그러니까 내일 밤에 가게 됐네요. 부산으로 와서 겨울왕국으로 가게 됐네요.
<laughs> 네. 규민님도 봐주고 계셔서 정말 감사하고.
초이 형도 들어왔네.
네.
형 뭐 하는 거야 지금? 안 나오고 지금.
<laughs> 우리 짱구메스베베 믹초이도 접속을 하셨네요. 다 반갑습니다. 일단 지금 먼저 올라온 질문부터 몇 개만 해볼게요.
나
여기 되게 중요한 질문이 있거든요. <laughs> 네, bearbrother 사장님도 한 체격 하시는 걸로 아는데 체중이 좀 나가는 surfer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지상훈련 혹은 서핑 시 노하우가 궁금합니다. 살 빼지 마세요. <laughs> 이 출신 살 빼지 마세요.
지금은 인생 최대 몸무게를 달리고 있는데 98kg 이후로 제가 몸무게에 올라간 적이 없거든요.
<laughs>
그래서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체중이 나가는지 제가 잘 몰랐어요. 사실 타면서. 처음에 안 믿기시겠지만 처음 시작할 때 68kg가 정확하게 나왔습니다. 호주할 때가 있었어요. 사람들 잘 모르는데 일단 저는 체중이 많이 나가고 제가 크다라고 생각을 한 적이 사실 없었거든요. 근데 최근에 좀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셔가지고 지상훈련을 하게 되면 무조건 살이 빠집니다. 빠질 수밖에 없어요. 아니면 근력이 늘어나거나. 근데 유산소 운동을 가끔 하긴 하는데 유산소 운동보다는 근력 운동을 더 많이 해요. 사실 근력 운동을 더 많이 하고요. 서핑은 기초 체력이 없으면 절대로 할 수가 없거든요.
지금 죄송해요. 유튜브가 너무 끊겨갖고 지금 <laughs> 인스타로 넘어오신 분들이. 네.
빅보이 안녕.
<laughs> 다시 유튜브 다시 떴네요.
그래서 제가 어디까지 했죠? 수인님. 야, 수인님이 중계를 잘 하시네.
<laughs>
지상훈련을 하면 무조건 살이 빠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지상훈련 안 하신 건가요?
하긴 하는데 이제 근력 운동 위주로 많이 하고요.
<laughs>
체력 훈련을 하는 편이에요. 그리고 68kg. 그리고 옛날에 한 처음 시작할 때 68kg 다시 하자면 68kg가 나왔는데 그때는 호쭉할 때 쇼포드를 탔어요.
네, 60.
그래서 민규 형 들어왔다?
맞아요. 증인 들어왔어요. 증인. 맞대. 맞대. 그래서 있어.
정말 보신 분이 있어요. 68kg 시절을.
그래가지고 근력 운동을 많이 하고요. 체력 운동을 많이 하는데 대신에 잘 먹어줘야 돼요. 잘 먹는데 그게 막 먹어라 이게 아니라 좋은 음식을 잘 먹어야 돼요. 저는 <laughs> 제가 무겁다고 생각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탈 때. 내가 무겁구나 이렇게 생각한 게 없고요.
마음가짐. <laughs> 레알?
그다음,
좀 인스타에서 레알.
내가 서핑을 탈 때 살면서는 무겁습니다. 허리도 아프고요, 무릎도 아프고 발목도 아프고 한데 몸집이 크고 작은 거에 차이가 있어요. 분명히. 파도가 커지면요, 암만 해도 체격이 좋은 사람, 그러니까 꼭 덩치가 크고 이게 아니라 이제 체력과 체격이 좋은 사람이 유리해질 수밖에 없어요. 이제 강한 힘이 와서 받으면 그 힘을 받아줘야 되니까. 근데 이제 가장 큰 문제가 파도가 작아지면 굉장히 힘들어지죠. 그러면 보드 부력을 늘리면 되지 않냐라는 말을 하면 보드 부력을 늘리면 파도는 똑같으니까 당연히 둔해지겠죠.
음. 음.
그래서 이제 체중을 사실은 줄여주는 게 좋아요.
음.
<laughs> 다른 날씨하고. 그래서 무릎하고 발목이 아파 죽겠다고 요새.
<laughs> 아, 지금 닉조이님이, 예.
요새 네, 세면대에 세수하면 왼쪽 발목이 아파 죽겠어. 빨리 병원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지상훈련은 개인적으로 축구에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어?
축구. 이게 의외라고 생각하는데 축구를 수비를 많이 쓰면 백 스텝을 많이 받거든요. 근데 서핑 타는 되게 웃긴 게 뭐냐면 앞으로는 다 잘 가. 스텝 밟을 때. 로깅을 한다든지 내지는 노즈 라이딩을 한다든지 이럴 때는 사람들 대부분 보면 앞으로는 정말 잘 가는데 뒤로 잘 못 가요.
음, 네. 음.
뒤로 가는 그 연습을 많이 하는 게 요즘에는 트렌드처럼 많이 된 게 주짓수도 참 괜찮은 것 같아요.
맞아요.
왜냐면 이제 오래 하지는 않았지만 친구 권유로 이제 한 번씩 해보니까, 그리고 어릴 때 유도했거든요.
주짓수 진짜 많이 하시던데. 오.
유도해가지고 말랐을 때 했어요. 지금 이미지랑 참 잘 맞지만 유연성을 기를 수 있는 훈련하는 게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살을 빼지 말라고 하셨는데 살을 좀 빼야 될 것 같아요. 빼야 될 것 같은데 잘 모르겠어요.
어, 새,
어떻게 될지.
<laughs> 네, 다 질문하지 않는 걸로.
그래서 좀 체중이 나가시고 체격이 크신 분은 저를 개인적으로 찾아오세요. 그러면 제가 <laughs> 많은 것을 알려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
빅보이 보고 있나? 무거운 사람은 무거운 사람 마음을 아는 거거든요. 춤추는 걸 보여달라고?
취미.
그리고 지상훈련 얘기했는데 춤 추는 거 되게 괜찮아요.
오, 아까 그 춤 잘 추시는 분 있었잖아요.
춤 추고, 저 중웅이라고 보헤미안 키친의 송정이 가면 그 춤을 아주 야하게 추는 친구가 있어요.
네, 그런 식으로 춤을 추면 뭐냐면 이제 엔도르핀도 도는 게 있을 거고 많이 유연해지는 것 같아요. 근데 너무 <laughs> 강하고 추는 거는 안 돼. 보여달라고 지금 <laughs> 그 개인적으로 찾아 빌리진이라고.
<laughs> 이거 질문 계속 올라와요.
네.
얼마나 무거운지 자꾸 알려달라고.
제가 지금 제가 키가 180이고요.
네. 아까 키 물어보신 분 계시거든요? 키? 네.
몸무게가 지금 98kg 정도 나와요.
마지막으로 쟁.
98kg 정도 나갑니다. 네.
지금 채팅방이 불나고 있어요. 지금 빌리진 라이브로 보여달라고.
라이브는 다음에 제가 라이브 방송을 하는 걸로. 네.
다음에 라이브는 빌리진에서.
빌리에서 한번 하는 걸로. 근데 시끄러워서 될지 모르겠는데,
네. 그거밖에 안 나오냐고 지금 인스타에.
네, 제가 98kg 마지막으로.
네. 지금 체중 속였다는 <laughs> 음모론이 돌고 있네요.
아, 예. 이게
<laughs> 더듬고 계세요, 지금. 네. 지금 아까부터 질문해 주셔서 답변해 드릴게요. 브레이크가 빠른 파도에서 초반 speed generation을 위해서 어떤 걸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첫 번째 takeoff가 중요하고요. bottom turn을 할 것이냐 아니면 side riding을 할 것이냐, 일단 첫 번째고요. 빨리 깨지는 파도면 빨리 다치겠죠. 면이 빨리 다치겠죠. 그러면 bottom turn을 하는 것보다 side riding을 빨리 붙여주는 게 좋아요. 사실은 근데 모든 파도에 bottom turn을 해낼 수 있는 게 제일 좋거든요. 왜냐하면 bottom turn을 해야지 턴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general speed를 내는 이유는 그 턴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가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컬을 뚫고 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자, 사이드를 빨리 붙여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middle에서 자르더라도, middle에서 파도를 뭐 상중하 나눴을 때 중간에서 자르더라도 top까지 빨리 올린 다음에 빨리 빠져나가는 게 중요해요. 그러면서 거기서 up down을 해주셔야 돼요. Up down을 해주시는데 사실 up down도 보드에 충격을 가해서 그냥 trimming처럼 하는 up down보다는 자, top, 이제 하단과 상단을 다 쓰는 거예요. Top 자리랑 이제 bottom까지 다 써서 자, 한 번에 다 가주시는 게 좋거든요. 근데 그게 잘 안 돼요, 처음에. 자, 그거는 파도가 힘이 좋으면 중간에서 해줄 수는 있는데, 레일을 써서 해줄 수가 있는데, 사실은 뒤로 가서 보드를 전체적으로 컨트롤 다 해주는 게 좋거든요. 근데 takeoff 할 때도 마찬가지로 일어나서 갈 때 보면 전부 어디로 보고 있냐면 노즈 끝을 보고. 그게 아니고 깨지는 마지막까지 보셔야 돼요. 반드시 끝까지 나가겠다라는. 그래서 이제 takeoff에서 middle에서 잘라서 top으로 올라가 주는 거와 up down을 잘 해주셔야 돼요. Up down. 자, up down에서 general speed를 내는 이유가 뭘까요? 기술을 하기 위해서죠. 자, 그래서 general speed도 내주시고 마지막에 포기를 하거나 그냥 끊는 것보다는 끝까지 끝까지 해서 뭔가를 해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 한국에 오는 프로 surfer들 보면 직접 타는 걸 보고 연사를 찍으면 어떤 형태냐면 속력을 내는데 다르거든요. 저희랑 완전히 앉았다가 완전히 서줬다가 완전히 앉았다가 해주거든요. 근데 그게 엄청 빨라요. 그래서 우리 눈에는 안 보이는데 연사를 찍으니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몸 전체를 다 써서 bottom을까지 썼다가 다시 top을 썼다가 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질문이 퀄리티가 많이 높네요.
<laughs> 네. <clears throat> 여기 보니까 지금 베어브라더스 사장님 목소리 좋으시다. 팔뚝이 멋있다. <laughs> 네, 준이가 팬이에요. 네, 지금 딱.
거짓말하지 마, 이 새끼야.
<laughs>
<laughs> 거짓말하지 마!
네, 이렇게 매력 넘치는, 네.
너 밥 해줘서 그렇지, 너.
<laughs>
<laughs>
귀여워요 또 나왔고, 지금, 나의 롤모델 지금 난리 났어요. <laughs> 지금 채팅방 장난 아니에요, 지금. 팬클럽 푸신 거 아니죠?
아니에요. 네.
지금 JH벤님께서 어떤 보드를 사야 하나요? 무조건 비싼 거? 이렇게 질문해 주셨는데 지금 미리 받은 질문에 그게 있어요. 첫 장비 구입 예정이시라고 어떤 장비를 선택해야 할까요? 네, 초보니까 이제 롱보드 선택 기준 알려달라고 하시네요.
장비에 대해서 되게 많이 질문을 많이 하시거든요. 저희 샵에 오셔서도. 저도 이제 보드를 판매하고 있고 한데, 이게 고가 장비죠, 사실. 오래 사용하기도 하는데, 자기의 일단 어느 정도의 가격을 이제 선택을 할 것이냐 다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사실은 처음에 좋은 보드 사서 비싼 보드 타서 사는 게 좋죠. 근데 이제 이 제품들이 워낙 잘 깨져요. 그죠? 유리 제품 다루듯이 해야 되거든요. 초보라는 게 느껴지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비기너라는 게 느껴지면 중고 보드를 꼭 구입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사실. 그래서 중고 보드를 사서 자기가 이제 찢어질 때까지 이렇게 깨도 보고 수리도 해보고 하면서 이제 해보고 한 번 더, 아, 나는 이제 가지러 가야 될 것 같아. 이러면 정말 이쁜 보드도 괜찮고요. 아니면 자기의 성향에 따라서, 아, 나는 빠른 턴을 원해. 아, 스포츠카 같은 걸 타야 되겠다. 이러면 숏보드를 타는 것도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아, 나는 cruising을 원해. 릴렉스 할 거야. 이러면 single fin longboard도 괜찮고요. 롱보드도 롱보드 성향이니까 빠른 걸 타고 싶다 이러면 퍼포먼스 같은 보드를 사셔도 되고요. 자, 그런데 제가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여기 보면 에폭시 보드로요, 이렇게 하셨거든요. 근데 자, 에폭시 보드가 문제가 뭐냐면, 자, 뭐가 좋다 뭐가 나쁘다고는 할 수 없어요. 근데 저도 지금 퍼포먼스 보드를 탈 때는 에폭시 보드를 탑니다만은 개인적으로는 레진 보드를 참 좋아해요.
왜냐하면 장단점이 있어요. 자, 에폭시 보드, 지금은 에폭시 보드 소재가 너무 많이 나오고 flex나 발전이 너무 많이 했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타는 보드는 stringer가 없어요. 자, 에폭시 보드고 stringer가 없는 롱보드를 타게 되면 snap turn은 되게 잘 돼요. 작은 파도에서. 구력도 좋고 snap turn도 잘 되고 빠르고 이렇거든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파도가 커지고 거칠어지면 제 표현을 들자면 과자 같아요. 과자. 올라가면 보드가 과자 같아요. 과자. 바삭바삭하는 이 stringer도 없고 보드가 가볍고 이렇기 때문에 딱딱하거든요. 소재가 또 가볍고. 그래서 과자 같은 다고 이렇게 텅텅텅 튀는 느낌이. 그 대신 아까 얘기했다시피 에폭시 보드는 snap turn 같은 게 잘 돼요. 그러니까 기존에 할 수 없었던 빠른 턴 같은 것들을 해낼 수 있거든요. 그리고 배 같은 거 나가면 manibo라 그러죠. 작은 파도에서도 manibo를 많이 만들 수가 있어요. Manibo를 많이 만들 수 있어요.
<laughs> 매니보.
많은 움직임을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자, PU 보드 맞아요. PU 보드 레진이라면 제가 이게 지방에서 배우다 보니까 PU 보드라고 말을 안 하고 <laughs> 레진 보드란 말을 많이 하는데 PU 보드가 맞아요.
레진이라고 해.
PU 보드고 stringer가 있는 보드의 단점은 무겁겠죠. 대신에 장점은 뭐냐면 carving turn이 더 잘 돼요. Carving turn이. 그러니까 레일을 더 깊게 쓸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stringer도 있고 무게감이 있기 때문에 가주는 속력이 더 많이 난다는 거죠. Carving turn을 잘 이용을 하면 스프레이를 또 많이 뿌릴 수가 있겠죠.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스프레이를 촥 뿌릴 수가 있겠죠.
네.
Flex가 좋아지느냐 아니면 고정이 돼서 스피드랑 carving이 좋아지느냐, 요 두 개의 차이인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래서 나는 snap turn을 원해. 파도 작은 데서 많이 타. 이러면 에폭시도 괜찮고요. 내가 타는 데가 좀 거칠고 힘이 좋은 데다 이러면 PU 보드고 stringer 있는 보드도 괜찮고요. 이런 차이점이 있죠. 네. 해결이 되셨나요?
아마 그래도 잘 모르시겠다는 분들은 직접 가셔서, 네.
개인적으로 <laughs>
<laughs> 네, 다 지금 개인적으로 연락 많이 올 것 같아요. 이거 번호 띄워야 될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그 인스타에 bearbrother가 있습니다.
네. 네.
거길로 DM을 보내셔도 되고요.
네. 영상을 하나 받았어요. 네. 그래서 영상 리뷰를 지금 받아보려고 하거든요. 양양에 계시는 분이죠. 여기 요새 과메기로 핫한 <laughs> 네, 지금 발리에서 한 번도 못 먹어봤는데 이 과메기로 핫한 여기 빅보이님께서 귀한 라이딩 영상을 보내주셨거든요. 이 라이딩 보고 같이 한번 리뷰 한번.
일단 첫 번째로 클래식 스타일로 탈 건지, 그 다음에 퍼포먼스 스타일로 탈 건지를 일단 정하셔야 될 것 같고요. 지적질이 절대 아닙니다. 제 개인적인 친분이 있는데 지적질이 절대 아니고요.
<laughs> 네, 사랑하는 마음으로.
자, 뭐냐면
네.
아까 얘기했다시피 너무 서서 타요. 클래식 스타일로 타시는 분들 보면 많이 서서 타거든요. 근데 사실 턴을 하는 동작이나 예를 들어서 bottom turn을 하는 동작에 이제 턴에 대한 동작에 있어서는 반드시 자세를 낮춰주는 동작들을 하거든요. 다리를 벌려서 drop knee를 한다든지. 그래서 반드시 이렇게 좀 더 앉아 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그렇죠.
퍼포먼스를 지향하신대요. 네, 지금 선생님.
이제 탄력을 가지고 가려고 많이 앉아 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 스케이트보드 타시는 분들이나 스노보드 타시는 분들이 말하는 전문용어로 아루라고 그러거든요. 뭐냐면 파도에도 각도가 생겨요. 각도가. 각도가 생기거든요. 우리가 그냥 타고 간다라고 생각하지만 분명히 각도가 있거든요. 그러면 up down을 하고 bottom turn을 하고 ripping을 하는 이유는 그 아루를 가지고 노는 거거든요. 그래서 자세를 낮춰줬다가, 자, ripping이나 bottom turn이나 전부 마찬가지로 상체를 들어주면서 R을 타주셔야 돼요. R을. 몸 전체로 타줘야 돼요. 지금 영상을 보면 발목을 너무 많이 써요. 자, 자기가 많이 움직이고 싶은 갈망으로 보입니다. 당연히. 발목을 움직이는 게 계속 영상 플레이해 주시면 될 것 같은데.
네, 영상 좀 더 볼까요? 네, 플레이 다시. 네.
자, 너무 많은 움직임을 해주는 거는 사실 좋지가 않아요. 파도가 작을 때. 자, 보면은 지금 발목을 너무 많이 써요. 그리고 상체는 전혀 쓰지가 않죠, 지금. 자, 발목으로 보드를 어떻게 하려고 많이 노력을 하죠.
<laughs> 화면이 안 나왔어.
근데 사실은 상체를 많이 써주셔야 돼요. 상체를. 중요한 건 뭐냐면 턴을 많이 하는 것보다 지금은 속력을 더 많이 내는 방법을 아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bottom turn을 안 하죠, 처음에. Bottom turn을. 자, 옆에 각이 남아 있는데 bottom turn을 좀 더 해주셔야 되고요. 자, 또 하나가 있는데 모든 사람들이 다 느끼시는 건데, 자, 영상을 보면은 파도보다 항상 사람들은 다 빨리 가요. 그죠? 자, critical section으로 나가는데도 빨리 가요. 그럼 뭘 해야 될까요?
Cutback!
Bottom turn하고 cutback을 해주셔야 되죠. 모든 것은 처음에 옆에 숄더에서 가장 힘이 좋은 부분에서 모든 기술을 다 하셔야 돼요. 몸 전체를 다 써주셔야 돼요. 롱보드. 롱보드니까 더 하겠죠. 길이가 더 기니까. 네. 그래서 덩치가 큰 것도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
네, 어떻게 빅보이님, 네, 답변이 잘 되셨는지 지금 영상 리뷰 해주시면서 bottom turn이랑 top turn 내용도 많이 들려주셨거든요. 네, 도움 되셨을 것 같습니다. 여기